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몰라도 돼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몰라도 돼요.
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톨릭대학교는 십 년 전에 입학사정관, 오 년 전에 처음 시작된 학종, 그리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크게 변동이 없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히려 합격자들의 노하우라든가 합격자들의 자소서와 생기부의 스타일들을 잘 살펴보시면 어떤 방향으로 접근을 해야 될지를 훨씬 더 잘 알 수 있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전형 요약과 주요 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거고요. 모집 단위 입학 정원과 전형별 모집 인원 각각 분석하는 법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전형 일정 및 원서 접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합격자 충원 및 발표 등록 안내는 사실 모든 학교 공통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세부 전형별 안내가 이제 심층적으로 나가야 될 부분인데 아마 여기 정도에서 일 편 끊고 세부 전형별 안내부터 이 탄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가톨릭대학교는 논술이 좀 중요한 대학인데 논술에 대해서도 이따가 언급을 할게요. 그 다음에 학교생활기록부 반영 방법 되게 중요하죠. 학생부 종합전형 제출 서류 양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총 세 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최대한 줄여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댓글이라던가 뭐 다른 쪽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의 요청에 따르면 입시 썰을 좀 많이 풀어달라 이런 얘기가 있어서 입시 썰도 최대한 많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에 이백칠십 명 선발하고, 어, 말 그대로 학생부. 근데 이 학생부에 대해서 단어가 다 다르다고 했어요. 여기 나오는 학생부는 완전히 그냥 내신만 얘기하는 학생부입니다. 그래서 내신으로 백 퍼센트로 이백칠십 명을 선발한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내신이고 면접은 없으며 수능 최저가 적용된다라는 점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 인문사회 계열, 자연과학계열, 공학계열의 경우 삼백이십 명, 신학과 다섯 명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가톨릭 지도자 추천은 총 인원수가 인문사회, 자연과학, 공학계열 합쳐서 육십 명, 거기에 이제 의예과 두 명, 신학과 삼십 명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으로, 어, 어떻게 선발하는지는 굉장히 확정적인 이전에 말씀드린 학생부 종합전형 기본형 서류 백으로 선배수를 일 단계 선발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 기본형이었죠. 또 학생부 종합전형 기본형의 면접 스타일은 서류 종합평가 일 단계에서 백 들어간 게 이제 칠십 퍼센트, 면접평가가 삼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거는 십 년 전에도 똑같이 학종 기본형이었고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온 거예요. 특별하게 다른 거로는 여기 있는 신학과 부분 어, 삼십오, 십오, 오십 이렇게 교리시험이 들어가는데요. 이 부분은 크게 궁금해할 학생이 많진 않을 것 같아요. 학생부 종합전형 학교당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백오십 명 선발, 의예과 간호학과로 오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이 부분부터 이제 좀 중요해지겠죠. 수능 최저가 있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의예과와 간호학과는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서 학교당 추천 전형 위주로 선발하게 되는데 그것에 지금 수능 최저를 적용한다는 거죠.
학생부 종합전형 고른기회 전형은 구십 명 선발이고요. 농어촌 학생 전형 육십구 명 선발이에요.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 이십오 명 선발, 학생부 종합전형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열 명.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일 단계, 이 단계 나눠진 경우에는 삼 배수를 선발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여기서 일괄 합산이라고 하면은 그냥 이 전형 일 단계로 한 번에 끝내버리겠다는 거죠. 예, 최저학력 기준 다시 살펴볼게요. 자, 교과 전형은 어떻게 하냐면 이, 함, 육이에요. 이, 함, 육인데 만약에 사탐과 국어 하나로 맞추겠다고 하면 사탐 한 과목과 그 다음에 국어 한 과목 이렇게 해서 사탐을 사, 국어 이 받았으면 이 개 영역 등급합 육 이내가 되는 겁니다. 이게 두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두 과목 평균을 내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탐이나 과탐을 넣어가지고 이, 함, 육을 맞추는 거는 아주 어렵진 않을 것 같아 보여요. 그리고 실제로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의 최저를 맞추는 비율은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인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자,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 논술 전형의 간호학과만 지금 수능 최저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인문계열이면서 간호학과 지원하는 경우에는 나형으로 하면서 사탐으로 해서 삼 개 영역 등급합 육 이내. 자, 여기서 이 육은 같은데 이에서 삼으로 바꾸면 사실 되게 많이 어려워지죠. 쉽게 말해서 한 과목 딱 빼고 국어, 수학, 영어로 삼 합 육을 맞추려면 이, 이, 이가 나오거나 뭐 일, 삼, 이가 나오거나 뭐 이렇게 나와야겠죠. 자연계열의 경우에도 똑같이 삼 합 육이니까 사실은 아마 사탐이나 과탐으로 한 과목을 하면서 세 개 영역 등급합 육 이내를 맞추는 경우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저도 이제 항상 주시하고 있는 의예과는 논술과 학생부 종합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 요 전형에서 국어, 수학, 영어, 과학, 과학은 이제 두 과목 평균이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의예과는 문과는 아예 지원이 안 되는 거죠. 수능을 뭐 사탐을 보거나 나형을 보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래서 세 개 영역 등급합 사 이내를 요구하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여기는 한 과목, 여기는 두 과목 이렇게 되니까 이 두 과목인, 어, 케이스는 이제 좀 어려워지는 겁니다. 특히 버림이냐 아니냐가 중요한데 밑에를 좀 볼까요? 의예과는 탐구 영역 두 개의 과목의 등급을 평균의 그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버림한다. 그러니까 일과 이를 받으면 두 개의 등급 평균은 일 점 오가 될 것이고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버림하니까 일 등급으로 봐주는 거죠. 그런데 다른 대학들은 대부분 버림을 안 해요. 그러니까 버림을 하는 학교냐 버림하지 않는 학교냐도 여러분들이 의대 최저를 고려할 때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지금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미적용하겠다고 했어요. 이 부분은 어, 꼭 다시 확인을 해야겠죠. 자, 주요 변경사항 되게 중요하죠. 보시면 이제 약간 확대했어요. 약 한 팔십 명 정도가 늘었네요. 모집 단위는 지금 바이오메디컬 화학공학과가 신설됐는데요. 요게 요새 그 서울의 인서울대학들의 좀 트렌드인데, 가톨릭대학교는 이제 완전히 서울 영역은 아니지만 이제 부천에 있죠. 그래서 그 서울 인서울 학교들로 이제 편제가 되는데, 그런 인서울 학교들의 어떤 트렌드를 가져왔어요. 요새 의대가 워낙 뜨다 보니까. 근데 의대의 수요는 많아도 뭐 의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의대로 가는 경우는 좀 적은 편이다 보니까 어, 요렇게 바이오메디컬 화학공학과와 같은 뭐 바이오메디컬 공학과 뭐 이런 것들이 뭐 성균관대도 생기고 많이 생겼죠. 선발 방식 변경. 어, 보세요. 예전에는 막 학부별 인문사회 학부 이런 식으로 뽑았는데 이제는 모든 모집 단위 학과별 모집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게 안 좋은, 그러니까 좋다 안 좋다는 이제 갈 수 있느냐 없느냐 혹은 합격 가능성이 오르냐라는 접근에서는 합격 가능성은 떨어지는 거예요. 애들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인문사회 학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오십 명 뽑는다라고 하면 추합이 좀 많이 돌 텐데 다섯 명 뽑는다 하는 경우에는 추합이 어, 굉장히 많이 돌 수가 없는 구조가 돼버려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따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반영 방법도 바뀌었대요. 이전에 이수한 모든 학교의 성적이 반영됐다면 성적 반영 학기 중 가장 낮은 한 학기 성적을 제외한 성적을 반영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 수능 최저, 인문사회, 자연과학, 공학, 국수탐, 네, 탐구 한 과목 중 한 개 영역 삼 등급 이내를 요구했었는데 교과 전형에서 근데 이제 아예 그냥 이, 합, 육으로 아예 그냥 통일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간호학과는 세 개 영역 등급 합, 즉 이전에 비해서는 아예 여러 과목을 다 잘해야 된다라는 언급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집 인원도 학생부 종합 전형도 역시 확대가 됩니다. 보시면 네, 교과 전형은 한 네 명 줄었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한 육칠십 명 늘었고, 지금 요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은 예전에는 국내 정규고만 지원이 가능했어요. 왜냐하면 생활기록부의 반영 비율이 상당히 높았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생활기록부 기-, 반영 비율이 출신 고교 유형 제한을 폐지한다고 해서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거는 이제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요. 이번에 이천십팔 년 초에 있었던 헌법불합치 판결 때문에 그래요. 헌법불합치 때 오로지 생활기록부, 한국의 그런 국내 정규고에서 나오는 생활기록부가 있어야지만이 대학을 갈 수 있게끔 하는 학종은 위헌이다 라는 헌법불합치 판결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법을 만들어서, 어, 외국고의 학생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검정고시 학생이라든지 뭐 이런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게끔 바뀌었을 겁니다. 그다음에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이 백삼십삼 명에서 구십이 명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다음에 학교장 추천 전형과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 잘 구별하셔야 된다고 했는데요. 이때 학교장 추천 전형 의예과만 사십 명을 선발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학교장 추천 전형을 전 모집 단위로 확대해서 이백사 명을 모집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되게 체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전형이 아예 바뀌거나 새로운 게 신설된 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변동이 생길 수 있고, 또 그런 경우에는 좀 모자란 상황에서 오히려 뭐 이 대학을 하이제킹한다던가 하는 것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의예과의 수능 최저가 바뀌었어요. 삼 개 영역 일 등급 및 한국사 사 등급을 요구했었는데 지금은 삼 개 영역 등급 합 사를 요구하니까 쉬워진 거죠. 이 의예과 최저 때문에 많은 학생들 좀 퀄리티 있고 좀 더 좀 학생을 선-, 선발하기 원하는 그런 스타일의 학생들이 덜 지원하니까 조금 최저를 쉽게 하면서 지원율을 높여보자라는 접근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논술 전형 보시죠. 논술 전형의 경우 학생부 교과 반영 방법 보시면 이수한 모든 학교를 반영했었는데 이제는 가장 낮은 한 학기 성적을 제외하게끔 해줬어요. 수능 최저의 경우 어, 이제 삼 개 영역 일 등급으로 되게 까다롭다고 제가 작년에 비판했었는데 올해 삼 개 영역 등급 사로 조금 더 루즈해졌으니까 어, 상위권 학생들, 최상위권 학생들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사 시간은 백 분으로 단축이 됐고요. 의예과 논술 출제의 영역이 통합형 의학 논술이 빠지면서 단순 수리 논술로 바뀌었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통합형 의학 논술에 대해서 제가 필승법을 많이 개발을 해놨는데 못 쓰게 됐습니다. 전형별 지원 자격 및 전형 방법 살펴볼게요. 특성화고 졸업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를 쓸 수 없어요. 이거는 필요한 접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특성화고 졸업자라 하더라도 학생 교과를 쓰도록 허용해주는 학교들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일반 고등학교에서 아무래도 내신 따기가 좀 더 어렵다 보니까 좀 형평에 문제가 있다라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이 학교는 그 부분을 해결한 것 같아요. 인가학교라 대안학교가 예전에는 쓸 수 없었는데 그런 학교들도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자신 어떤 서류를 제출해서 대학을 갈 수 있게끔 헌법불합치 판결받아서 법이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국외고 학생도 역시 교과 전형을 한국이랑 비교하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이 전형은 안 되고 대신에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국외고 다 되니까 오히려 재외국민을 꿈꾸셨던 분들이 이쪽으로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다음에 졸업연도는 이천십육 년도 오수예요. 오수까지 쓸 수 있어요. 오수까지 쓸 수 있고 다만 어, 재학생만 여기 있는 학교장 추천 전형을 쓸 수 있습니다. 예, 보통의 학교장 추천 전형은 재학, 재학생만 쓸 수 있는 게 기본이죠. 검정고시 합격자는 여기를 쓸 수 있어요. 여기 세모라고 돼 있는데 이건 신학과만 쓸 수 있다는 거고요. 검정고시 합격자를 하더라도 어, 생활기록부가 반드시 필요한 전형에 무조건 합격할 수 없게 혹은 지원할 수 없게 만든 법이 위헌이기 때문에 이렇게 법이 바뀐 겁니다. 근데 채점할 때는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고 또 이 친구들이 이제 비교 우위에 있다고 보긴 좀 어렵기 때문에 어, 만약에 해당하는 친구들은 확실하게 본인이 비교 우위가 있을 수 있도록 뭐 자소서라든가 뭐 제반 서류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형별 제출서를 살펴보시면 학교생활기록부의 경우는 지금 다 기본적으로 제출인데 보통 여러분 동의에 설정하시면은 따로 뭐 이걸 제출하러 간다든가 이럴 일은 없습니다. 자기소개서는 교과 전형에서 제출하지 않죠. 논술도 당연히 제출하지 않아요. 나머지 전형은 전부 제출합니다. 추천서는 의예과의 경우에는 이제 추천서를 받고요. 그 다음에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은 당연히 그, 그 추천서가 필요하겠죠. 전형 요소, 전형, 아, 전형별 전형 요소 요약. 네, 모집 인원을 지금 보시면 어, 크게 제가 막 언급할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논술이 정성평가로 편제되지 않고 정량평가로 편제된다는 것은 이 단어를 썼느냐, 이러한 흐름으로 썼느냐, 이러한 논제를 끌어냈느냐, 그것으로 그냥 단순하게 채점을 매겨버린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의예과는 인적성 면접이 반드시 들어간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논술의 경우는 음, 전형 요소 논술, 요건 좀 애매하네요. 웃기네요. 보시면 전형별 전형 요소 반영 점수의 최고점 및 최저점.
그러니까 교과 전형의 최고점은 이렇고 최저점이 이렇다. 실질 반영비로 이렇다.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몰라도 돼요. 이거는 저희가 그 컨설턴트랑 학원장 교육할 때 하는 내용이라서 어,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그 컨설턴트용을 한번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오, 모집 단위 입학 전원 및 전형별 모집 인원. 정말 정말 짜실짜실하네요. 짜실짜실하다는 단어 알아요? 아마 사투리일 텐데 굉장히 쪼개져 있다는 뜻입니다. 보시면 지금 인문계열에서 아 이게 예전에 이렇게 인문계열 이렇게 통으로 뽑았단 말이죠. 네, 아까 잠깐 얘기했잖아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과별로 다 나눴다고. 와, 그래서 예전에 인문계열, 어문계열, 사회과학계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과를 다 나눈 거예요. 자소서를 쓸 때 좀 더 뭐 치밀하게 종합적으로 쓸 수는 있겠지만 인원수 자체가 너무 줄어버려서 학생들이 좀 그 추합을 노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추합을 안 시켜주겠다는 가톨릭대학교 입학처의 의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사회과학 계열은 지금 이렇게 되는데 가톨릭대학교 심리학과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하시고 심리학과 고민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오래되기도 했고 선배들의 어떤 연구 결과도 좋기 때문에 가톨릭대학교 심리학과는 전체에서 가장 입결이 높은 학과로 유명합니다. 오히려 경영학과보다 입결이 높은 경우가 훨씬 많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회계사가 실제로 필요한가에 대해서 막 입론이 있다 보니까 회계학과들의 경쟁률이 떨어지고 있어요. 회-, 내가 이제 그 학교를 꼭 가고 싶고 수학을 어느 정도 한다라고 하면 성적이 조금 모자란다 하더라도 경쟁률 낮은 경쟁률에 있는 회계학과를 좀 노려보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가톨릭대학교에 대해서 어, 최근 오 년 동안 오히려 가톨릭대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조금 더 상향 지원을 하도록 그 공략법을 가르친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가톨릭대학교가 지금 점점 인원수가 좀 학종 전체 인원수가 좀 적은 편이고 또 이렇게 쪼개서 학생들을 선발하다 보면 추합도 안 빠지고 하다 보니까, 어, 실제 이, 이 전형으로 합격한 학생들 입결이 굉장히 높은데 그 입결이면 사실은 인서울에 있는 다른 대학으로 예, 지원을 해보는 것도 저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이오융합공학 계열은 요거 예외라 그랬죠? 얘네만 같이 뽑겠다라고 했었죠. 그다음에 바이오메디컬 화학공학과가 새로 생겼다. 육십 명짜리. 그다음에 이제 학종으로는 열두 명 선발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제일 관심 있는 의예과가 바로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뽑는 의예과입니다. 그러니까 종합 일반적, 일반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지 않고요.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선발하고, 자, 최저 어떻게 한다고 했죠? 기억나시나요? 삼 합 사. 근데 과탐이나 사탐으로 맞출 경우에는 두 가지를 다 맞추고 대신에, 어, 그 첫째 자리에서 버림을 해주니까 일 등급, 이 등급이면 일 등급으로 봐준다. 기억나시죠? 제가 이 부분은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원서 접수 자체가 여기 이쯤 끝나가잖아요. 근데 자기소개서 제출이 지금 칠 일이나 여유를 주네요. 그래서 요거는, 어, 실제로 그런지 한번 입학처에 다시 문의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한 이틀이나 하루 정도 주는데 칠 일이나 주는 경우가 좀 흔하지 않아서. 이런, 이게 만약에 실제로 그렇다라고 하면 꼼수가 어떤 게 있냐면, 어, 일단 무조건 경쟁률 낮을 걸로 예측되는 학과를 쓰는 거예요. 그러고 거기에 맞춰서 자소서를 쓰는 거죠.
논술고사는 지금, 어, 요때쯤 보니까 의예과만 지금 한 달하고도 열흘, 그러니까 사십 일 뒤에 보네요. 의예과 외의 경우에는 시월 육일에 논술고사 보니까 수능 한 달 전이네요. 한 달하고 조금 앞이니까 수능 한 달 전이라서 사실 학생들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의예과가 이렇게 늦춰진 거는 수능 보고 바로 이제 시험 치러 오라는 건데 이것도 정말 헬 게이트고 이것도 헬 게이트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학생들의 입시 고삼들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자, 면접평가 중요하죠. 어, 전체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은 시월 이십육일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은 시월, 십일월 삼십일에 면접을 봅니다. 자, 일 단계 합격자 발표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나중에 이제 저희 회사 시스템이 이제 통계적인 시스템 거의 다 완성이 되면요, 제가 오월 이십일 정도에 완성이 될 걸로 보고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은 이제 요것들이 다 그냥 산출이 돼버려요. 지금 거의 뭐 한 다섯 명 붙어가지고 만들고 있는데, 이게 나오면 아마 제가 브리핑 해드리기도 훨씬 쉬워질 거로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날짜 기억하기 정말 까다롭겠네요. 제가 좀 고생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통계 프로그램을 잘 빠져도 결과적으로는 제가 좀 암기를 하고 있어야 어떤 전형을 어떻게 쓰고, 그래서 뭐 면접 텀이 각각 학교마다 어떻게 되고 이런 거 다 계산해가지고 최상으로 수시지원 컨설팅을 짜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에 저희 시스템이 완비가 되면 한번 그거에 대한 브리핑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부 전형별 안내 될 건데요. 제가 여기서부터 끊어간다고 했었죠. 제가 다음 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